음. 갈비 무한 리필 있노? 배갈비.
응. 어쩌란 거야? 어쩌란 거야, 김도영. 어쩌란 거야?
맛있음?
아, 변용구는 누구임? 변용지도 있노. 용지, 용지 달치러 갔다.
용자는 누구임?
아니, 용지.
용지.
아니, 샤워하고 왔대. 겨냄새 지리인데, 지금?
용모, 아니, 용모가 아니고.
아니,
<laughs> 전환이 샤워하러 가면 딸칠 거임.
누가 딸지?
니 샤워하는 거 생각하면서. <laughs> 존나 더럽네, 씨.
영도 녹음했음, 이거? 아니, 영도 녹음했음, 이거? 빨리.